장난감을 치워라. 세상의 모든 것이 놀잇감. 환경 문제를 생각하는 자원재생 웃음 프로젝트 서지애 웃음 시스템 제사 탄 박카스 놀이. 박스를 활용해서 카드를 만들고요. 그 카드로 스스럼 없이 웃으면서 놀게 하는 박카스 놀이입니다. 아, 제가 요사이 지나가다가 박스만 보면 이게 왜 저 박스가 쓸 수 있을까 없을까 보기도 하고요. 그래서 마련되는 박스들을, 저한테 오는 박스들을 전부 다 이렇게 조각조각을 내가지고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. 요사이는 만들어 놓고 있고요. 이 박스들 하나하나를 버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가장 중요한 표현하는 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표현 놀이에는 굉장히 중요한 형용사들이 많이 필요합니다. 자, 그 많은 형용사들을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뽑아봤어요. 뽑아서 이렇게 프린트를 하고 그 프린트한 것들을 이렇게 갖다가 붙였어요. 붙여놓고 요거 오려서 어떻게 했느냐 하면 바로 짜잔! 형용사 카드를 만들었습니다. 자, 더 좀 잘 하시려면은요, 요 바깥 부분을 테이핑을 하시면 돼요. 바로 요걸로 제가 테이핑을 해봤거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견고하게 오랫동안 쓸 수 있어요. 이 표현놀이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긍정적인 언어를 좀 많이 사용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원하시는 내용을 좀 여기 뽐내는 아이들의 자존감이 높아지겠네요. 연구하는, 아, 우리 아이가 좀 연구 좀 많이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아이가 무뚝뚝하다면 애교 있는 이런 다 형용사들을 사용하시면, 또는 생각도 없고 애가 막 그렇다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는, 어때요? 괜찮죠? 그래서 이런 걸 만드실 때 기존에 있는 카드들은 그냥 내 아이와 관계없는 단어들을 말할 수 있지만, 이렇게 만든다면 내 아이와 관계 있는 단어들을 활용할 수 있겠고 아이들한테 그걸 자꾸 표현할 수 있게 만들겠죠. 자, 그래서 중요한 건 이렇게 카드를 스스로 만들으시고요. 나머지는 또 기존에 있는 카드들이 필요합니다. 이렇게 지금 소, 거북이, 뭐 기린, 하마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 두 가지가 오늘입니다. 오늘의 준비물인데요. 자, 이거는 왜 그랬느냐면 요 낱말 카드는 뒤에 거북이, 하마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 안에서 뽑을 거예요. 자, 얘는 이렇게 뒤집어서 이 중에서 아이가 하나를 뽑게 합니다. 먹고 있는, 어, 밥을 잘 안 먹는 아이라면 너무 좋겠죠. 먹고 있는 뭘까? 까. <laughs> 먹고 있는 거북이에요. 자, 그럼 우리 아이한테 표현을 하라고 해야겠죠. 먹고 있는 거북이, 거북이는 어떨까? 느리니까 밥을 느리게 먹는 모습이겠죠. 그래서 먹고 있는 거북이. 음, 어때요? 너무 재밌지 않겠어요? 잘했으면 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 아, 십오 초 정도 웃어주시고 안아주시면서 어우, 우리 애기, 우리 아들, 우리 딸 이름도 불러주시면서 참 잘했어요. 정말 잘했습니다. 먹고 있는 거북이 이러면서 얘기해 주시면 아이가 굉장히 행복해하고 엄마도 즐거워지시겠죠. 요새같이 어려운 시기, 외부에 나가서 뭔가를 하기가 쉽지 않은 이런 시기에는요, 정말 아이와 함께 집에서 뭔가 재밌는 걸 하시는 게 중요한데, 이 카드는 내가 아이한테 원하는 것들을 써놓는 거죠. 원하는 것들을 써놓는 카드입니다. 그런데 그걸 표현할 수 있게 해주시면서 하시면 굉장히 강력하고 재밌는 그런 일들이 되겠죠. 먹고 있는 거북이 그랬는데 음, 먹는다면 잘했어, 참 잘 먹는구나 하면 은연중에 아이의 뇌에는 먹는 것으로 칭찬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새겨질 수 있고, 그러면 어머님이 원하시는 잘 먹는 아이가 될 수도 있고, 그러면 건강해지겠죠? 예, 우리 어머님들과 또 아버님들이 얼만큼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웃어주면서 이 카드 놀이를 하는가가 정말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. 이런 표현놀이를 하면서 집에서 즐겁게 행복한 그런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. 네, 좋으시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